시편 백팔 편 팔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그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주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에서 편안함만 있는 것 아니고 좋은 일만 생기는 것 아니고 기쁜 일만 연속이 아니고 아픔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제도 따르고 곤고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살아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라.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라. 말씀 붙잡고 살아라.
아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요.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 어려움을 능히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게 하셔요. 다윗은 좋기만 해서 복된 일만 넘쳐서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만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마음에 정한 게 아니에요. 깨달았기 까닭이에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돌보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아무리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셨어도 깨닫지 못하면 감사를 못 드리잖아요. 깨닫는 자만 하나님의 감사드릴 수 있고 깨닫는 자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요. 다윗은 신앙이 있기 까닭에 깨달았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며 살겠다 마음에 정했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런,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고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또 하나님께 엎드렸고 어려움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했고, 그래서 육 절에서 그랬잖아요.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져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오른손으로 구원해 주소서라고 기도를 드렸잖아요. 그런 사랑하는 자들의 기도 들어주셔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의 기도 들어주셔요. 그 기도를 응답하셔요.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오른손 능력의 팔로 건져주셔요. 구원해 주셔요. 이것을 믿었기 까닭에 기도하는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오른손으로 구원해 주소서라고 기도했더니 그 기도를 하나님 기뻐하셨다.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그 문제 많은 가운데에서도, 그 곤고 중에도 하나님에 엎드렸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했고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그래서 세겜을 나누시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셨다. 그런 것을 체험한 이 다윗이 한 말이요. 오늘 말씀이 팔 절 구 절 말씀이 길르앗이 내 것이다. 므낫세도 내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다. 머리의 투구가 뭐요? 내 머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머리를 보호해야 살지 사람이. 그리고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투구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다 그랬고요. 또 유다는 나의 규다. 규라는 게 뭔 거지? 홀이 홀. 임금이 무엇이 있을 때 그것을 허락할 때 그것을 어, 결제할 때 규를 딱 내밀면 됐다. 통과요. 이게 규요. 그러니까 여기 길르앗은 내 것, 므낫세도 내 것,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 유다는 나의 규. 이건 뭘 말하는 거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능으로 역사하신다. 그것을 표현한 말이에요. 그러므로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축복이 넘치고 승리가 주어지고. 그래 구절의 말을 보면은요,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그랬지요. 그럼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누구에게 함께 하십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구원을 요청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요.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엎드려 기도하는 자들 그 기도 들어주셔요. 응답하셔요. 네? 그래서 구원해 주신다니까. 이 믿음으로 엎드려 기도했을 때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해주셨다. 일하셨다. 그러므로 해서 승리가 왔다. 그래서 모압은 내 목욕통이다. 여기 목욕통 또 신발을 내 던지는 곳, 그것은요 천박한 자리임을 말하고 있는 거요. 목욕탕이 보여. 내 몸이 더러워졌을 때 가서 때 닦는 곳이 목욕통 아니요. 그럼 목욕통이 깨끗한 거요? 천박한 곳이요. 또 내 신발을 내 던지는 곳, 그러면 내 신발, 신발처럼 더러운 게 없어요. 신발을 벗어서 던진다고 하면 그건 천박한 곳이요. 그러니까 여기 모압이나 에돔이나 블레셋, 이것은 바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거든요. 그 나라들 때문에 다윗이 괴로웠어요. 그 나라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괴로웠어요. 고통이 극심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길르앗 내 것이고 므낫세도 내 것이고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이고 유다는 나의 규이고, 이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그 역사로 인해서 모압은 목욕통이 된다. 또 에돔은 내 신발을 벗어 던지는 그런 자리가 되어버리고 빤다. 그리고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블레셋, 모압, 에돔, 이게 모두가 다 너무 괴로웠거든요. 괴로워. 이스라엘 너무 힘들게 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바로 이것들을 완전히 보잘것없는 천박한 그런 자리로 만들어 버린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거요.
아멘.
누가 하겠어 그걸. 하나님이 하시지. 우리 식구하고 어제 저녁에 오늘 이 말씀 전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풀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식구하고 둘이 가서 성경 펼쳐놓고 아, 이 퀴즈를 읽고 뭐라고 해야 된대. 그리고 같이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선 아, 이거 모르겠다. 내일 아침에 강단에 서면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겠지 하고서 이 식구한테 그렇게 얘기하고 덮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와서 썼어요.
아멘.
썼는데 오늘 이 말씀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 아니요?
아멘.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이 말씀 읽고 뭐라고 해야 될지. 근데 하나님은 어려움이 있고 곤고가 있고 문제가 따르고 아픔이 있고 이웃 나라들로 하여금 고통이 극심해도 우리 손해보라고 힘들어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잡아라. 그것을 통해서 신앙생활 더 뜨겁게 해라. 그것을 통해서 기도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러면 그 모든 문제들이 원망, 불평이 아니라 감사, 찬송이 되는 것 아니냐.
아멘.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감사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마음에 굳게 결심을 했다니까. 그럼 다윗도 그랬다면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믿음 생활 바로 하는 것 아니냐. 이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요. 그래서 구원해 주소서, 오른손으로 구원해 달라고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하나님이 일하셨다. 그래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하셨다. 그래서 모압은 목욕통이 되게 하셨고 에돔은 내 신발을 벗어 던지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셨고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친다는 말은 그 블레셋 위에서 외친다, 춤추고 승리했다고 승리 개가를 부른다. 이거 누가 하겠어요? 하나님이 하시지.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뭐냐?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하는 게 신앙생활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 하나님 능력으로 일하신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승리의 기쁨을 안겨주신다니까 우리들에게. 그토록 괴롭히던 모압은 목욕통 되게 하시고, 그토록 괴롭히던 에돔 내 신발 내 던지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토록 힘이 강했던 블레셋 그 위에 내가 서 거기에서 폐가를 부르고 거기에서 춤을 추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다윗이 하는 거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 어떻게 했더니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하나님에게 구원을 요청하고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셨다.
아멘.
그렇게 하면 되는겨. 그게 신앙생활이요.
아멘.
하나님 없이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붙잡고 살아야지. 그럼 승리한다니까. 엄청난 복이 주어진다니까. 오늘도 이 말씀으로 깨닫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능력만 믿고 하나님만 굳게 의지해서 하나님 모든 걸 온전히 맡겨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믿음으로만 살게 하옵소서. 그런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